안녕하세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와 함께하는 마음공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공포를 통한 악마의 유혹을 다뤄볼까 합니다. 오늘 편지는 극단적 공포 상황을 배경으로 합니다. 바로 전쟁인데요. 조카 악마는 삼촌 악마에게 편지로 전쟁이 터져서 정말 행복하다고, 인간들이 공포와 절망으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기쁨이 넘친다고 적었습니다. 삼촌 악마는 조카 악마를 한심스럽다는 듯이 아직 너가 어려서 바보 같은 소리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너가 느끼는 기쁨은 그저 술 한 잔을 마시고 취한 것과 같다고 덧붙이죠. 왜일까요? 악마는 인간이 공포감에 빠져들면 엄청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믿음을 가진 우리들도 공포의 감정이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나 갖는 저열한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마귀가 마음에 불어넣는 환상 같은 것으로 여기기도 하죠. 무언가를 두려워한다는 것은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는 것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공포는 악마에게 유리한 위치를 제공하기는 합니다. 악마가 공포를 느끼고 있는 사람에게 행복했던 과거를 떠올리게 하죠. 현재 자신의 입장을 한없이 불행하다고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내 깊은 자기 연민에 빠지게 됩니다. 악마는 사람이 이런 감정에 몰입할 수 있도록 슬픔의 비지엠을 깔아줍니다. 과거가 더욱 찬란하게 빛나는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명치 끝이 아려오는 것을 느끼죠. 공포가 위력 있는 것은 현재 스스로를 불쌍하게 느끼도록 만드는 데 있습니다. 공포의 효능이 그저 자기 연민 따위의 감정적인 것이라 하더라도 공포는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외부의 위협적인 상황은 실제 존재합니다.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나를 무섭게 하는 것은 그것은 변함없이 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터는 죽음이라는 것이 너무나 분명하게 나를 위협합니다. 음란함과 잔혹함이 극대화되어 있어 제대로 된 사람이라고는, 살아있는 하나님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지옥과 같은 곳이죠. 삼촌 악마는 이것이 그들에게 유리한 것이 아닐 수도 있다고 조언합니다. 악마들에게 친숙한 지옥이지만 땅속 깊은 곳에 있는 그들의 아버지인 사탄에게 영혼들을 인도해야만 이 지옥과 같은 상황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반대의 경우에는 악마는 허탈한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전쟁을 통해 구원을 받아 영혼이 위로 올라가는 것이죠. 전쟁을 통해 인간에게 찾아오는 공포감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벗어나게 합니다. 자기에게 빠져 살던 사람들은 공포를 통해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혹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기 자신보다 소중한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기회를 얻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진정한 가치에 눈을 뜨게 되는 것이죠.
또한 전쟁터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더합니다. 이들은 죽음을 예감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죽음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따르려면 고난을 감당해야 한다고 늘 가르쳐왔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더욱더 믿음을 지켜 제대로 된 죽음을 맞이하려 듭니다. 만약에 이런 태도를 유지하기 어려워서 예수님께 도움을 청할 때면 예수님은 언제고 그들의 마음을 강하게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촌 악마는 이런 장면을 지켜볼 때마다 차라리 인간 영혼이 전쟁터가 아니라 요양병원에서 안일하게 살다가 죽으면 좋겠다고 하소연합니다. 그곳에서는 거짓말하는 자기의 동료들이 많다고 합니다. 더 살 수 있다고, 더 오래 살 수 있다고 거짓말하는 의사 간호사들 때문에 죽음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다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세상을 떠나버리는 악마들에게 있어서는 기쁜 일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공포는 우리로 하여금 자기 자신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을 찾고 소중한 가치를 깨닫게 하는 긍정적인 기능이 있습니다. 설령 공포의 대상이 내게 해악을 끼친다 하더라도 그것은 예수로부터 우리를 끊어내지 못합니다. 악마의 목표는 결코 달성하기 쉽지 않습니다. 공포 가운데 있는 우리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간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바란다면 어떤 명분을 사용해서라도 우리를 받아주려 하십니다. 악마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이런 태도는 오히려 무분별하고 앞뒤가 맞지 않고 야만적이며 끔찍한 행동으로 보여지기까지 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한 주간 마음 잘 지키시고요. 이 편지를 읽는 여러분은 악마가 거짓말쟁이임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